지난 우리 삼 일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이 기브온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기브온이라고 하는 이 백성들을 통하여서 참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어제도 이렇게 집에 가는데 참 기분이 좋은 거예요. 기브온 사람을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나? 그래서 내가 야, 기브온 사람 생각하니까 마치 내가 수지 맞은 것 같아요. 마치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정말 이렇게 지켜주시고 기브온과 같이 끄트머리에 있었던 자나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야, 우리가 여기까지 왔구나. 내가 이 뉴욕에 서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있구나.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이렇게 뉴욕 땅에서 키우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구나라는 것들을 또 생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정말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면서 주님 당신의 뜻대로 의향대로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했을 때에 주님이 그를 받아주셨고 주님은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켜주셨고 우리가 어제 봤던 말씀처럼 뭐예요? 태양을 멈추게 하시고 달을 그 자리에 세우시면서까지 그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말씀처럼 하나님 자신이 만들어 놓은 그 자연 법칙을 멈추게까지 하면서 주님이 그 기브온이라고 하는 그 백성들을 살려주시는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더 이상 낙심하거나 너무 깊은 침륜에 빠지면 안 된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 기브온과 함께 나갔던 사람들을 이제 다루고 있는데요. 오늘은 완전히 그 반대편에 섰던 사람들입니다. 아모리의 다섯 왕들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성경이 아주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적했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대적했으며 하나님의 공동체에 칼을 들었던 자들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었, 가장 멋지게 보였고 가장 하나님 앞에, 가장 인간들 앞에서 대단하다고 생각했으나 그들의 최후가 어떻게 되는지 오늘 말씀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하나님 대적한 자들의 최후입니다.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마지막은 그 끝이 없는 칠흑 같은 굴에 숨는 것이 결국 그들의 최후입니다. 처음엔 잘 되는 것 같아요. 막 의기분천해갖고 다섯 왕들이 힘을 합쳐갖고 한 번도 그동안 차, 같이 힘도 합치지도 않고 별로 친하지도 않았는데 별것도 아닌 일에, 그 정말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갑자기 똘똘 뭉쳤어요. 평소에는 별로 사귀지도 않았던데 갑자기 똘똘 뭉쳐가지고 이 다섯 왕국이 협력을 해서 합심해서 칼을 들고 기브온을 치러 가자 하면서 나왔습니다. 나름 이길 것 같았고 그 기세가 등등했고 뭔가 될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큰 힘을 가지고 나왔는데 딱 거기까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한 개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의 사람들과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이기는 것 같이 보이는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났을 때 그들이 주님 앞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다 조롱하던 자, 하나님과 대립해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자들, 결국 그렇게 위풍당당하게 나갔다 할지라도요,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우박을 그냥 확 던져버렸습니다. 우박을 이렇게 잡고 확 뿌렸는데 그 우박들이 하나님의 사람들한테는 가지 않고 어떻게 해요? 그 난리통 전쟁통에서도 우박을 들고 딱 던지시고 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타다다다다다 해가지고 그, 그 아모리 족속의 그 군사들의 머리에만 정확하게 하나씩 하나씩 그 우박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스라엘에 있던 많은 이 자갈 같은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지는데 이스라엘 군사들의 머리에는 떨어지지 않고 그들의 머리에 하나씩 떨어지는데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어떻게까지 하세요? 하나님의 대적했던 자들 해를 멈추게 하고 달이 뜨는 것을 멈추게 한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끝까지 도륙하게 해서 결국에는 자기 몸 하나 딱 건사합니다. 이제 전쟁하러 앞에 나갔던 군사들은 다 죽었고 뒤에서 이렇게 폼 잡고 있던 왕들만 막 도망가는 거예요. 도망가다 보니까 다다른 곳이 어디냐? 바로 이 막게다 굴에 숨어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는 아무리 초라하고 아무리 비굴하더라도 우리 주님 편에 서셔야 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그분 편에 서 있으면 그것이 여러분 기브온과 같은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고, 아무리 여러분이 대단하고 아무리 많은 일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하나님과 대립하여 하나님과 각을 세우고 하나님 반대편에 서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어렵게 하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파괴하는 곳에 선다면요, 하나님과 여러분 그 대립하는 인생은 결코 설 수 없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기도하기는 우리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제도 잠깐 이제 집에를 갔다 오는데, 집에를 이제 잠깐 그 이제 뭐 속옷도 가지고 이러려고 이제 가는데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정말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기브온이 나, 내 인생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뭐예요? 우리가 어제 나간 것처럼 만면의 미소를 싹 지으면서 아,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 중간에 주름이 있어서 잘 웃는 얼굴이 안 돼요. 근데도 뭐예요? 한번 활짝 웃으면서 하나님, 태양도 멈추게 해주셨고 달도 멈추게 해주셨고, 그뿐만 아니라 이 끄트머리 인생을 주님께서 기브온이라 칭하시고 이렇게 살려주셨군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고 그런 미친 사람처럼 혼자 운전하면서 그랬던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동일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또 이 여호수아가 특별한 행동 하나를 합니다. 그 정말 이해되지 않는 건데요. 자, 이제 보세요. 왕들을 다 거기다 가둬놨어요. 다섯 왕들을 다 가둬놨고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든 그 아모리 족속의 군대들이 다 우박에 맞고 진멸했습니다. 군대가 다 진멸했고 왕들은 갇혀 있는데요. 여호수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이십오 절에 또 말합니다. 야, 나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아니 왕들을 가둬놨어요. 그리고 자기한테 대항하는 자들을 다 발로 밟아서 이겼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길 것도 없어요. 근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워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게 뭘까 생각해 봤더니 이거를 가리켜서 이제 패배의식, defeatism. 오랜 기간 동안 노예로 있었어요. 오랜 기간 동안 광야에서 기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한 번도 이겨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렇게 이기고 나서도, 그렇게 하나님이 태양이 멈추는 것을 보고 나서도 여전히 무서운 거예요. 저는 우리 자녀들을, 우리 자녀들한테도 이런 모습들 참 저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제가 어제 깊이 묵상하면서도요, 야, 우리 자녀들 진짜 우리가 잘 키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요. 우리 자녀들이요, 좋든 싫든 이 미국 땅에서 기가 죽어 있습니다. 나가는 순간 기 죽는 거예요. 좋든 싫든요. 근데 교회에서도 기가 죽어요. 항상 애들은 저 밑에, 애들은 저 구석에, 애들 하는 데는 돈 쓰지 못하게 하고, 이 몸 항상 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 속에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우리 애들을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서 뭐예요? 얘들이 이길 수 있는 그 길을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너희들은 이길 수 있다. 너희들이 나가면 무조건 된다. 너희들이 원하는 거는 다 되게 돼 있다. 하나님 앞에 너희들이 무릎 꿇고 기도한 것들은 다 되게 돼 있다. 우리가 뒤에서 밀어줄 거, 굳은 일은 우리가 다 하고 우리가 너희들 앞을 쫙 열어줄 테니까 너희들은 나가서 그 칼을 들고 나가가지고 너희들 마음대로 마음대로 너희들이 하라라고, 우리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그렇게 길을 펴줘야 돼요. 길 펴지 못한 애들이 뭐예요? 다 이기고 나서도, 왕들을 다 가둬놓고 나서도, 하나님이 우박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나서도 뭐예요? 덜덜덜덜덜 떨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다가 또 누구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러다가 우리 또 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하다가도 우리는 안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그 무서운 패배, defeatism. 한 번 진 사람은 계속 집니다. 초등학교 들어가서도요. 그래서 태권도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배워야 되는 게 뭐예요? 초등학교 딱 들어갔는데 어떤 애가 있는데 툭툭 싸웠어요. 졌어요. 걔한테 지면요, 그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걔한테는 못 이겨요.
어느 날 딱 봤더니 내가 더 커. 한 고이 때쯤 깨달았어요. 어, 내가 더 크네? 팔십 했도 내가 이겨. 근데도 못 이겨요. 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한번 졌기 때문에 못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자녀들에게 무조건 어렸을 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줘요. 그래서 아이들 뭐 수련회를 간다 그러면은 가서 애들이 이기고 오게끔 해줘야 됩니다. 지는 모든 요소들을 다 없애버려요. 아무리 우리가 그 희생을 하더라도 질 수 있는 모든 요소들을 다 없애버리고 우리는 무조건 하면 이긴다라는 것들을 어렸을 때 보여줘야 된다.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이것이 여러분 우리 선배로서 해야 될 일입니다. 딱 나가섰을 때 네가 칼 들고 나가면은 무조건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호수아가요, 이 떨고 있는 자들에게 그 전쟁을 보고 와서 그 승리한 자들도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좀 잔인한 장면이지만 나오라고 딱 그래가지고 다섯 명 딱 눕혀놓고 지휘관들 다 나오라고 그럽니다. 나왔더니 삐쭉삐쭉 이제 자기가 이기고도 삐쭉삐쭉. 왜? 한 번도 못 이겨봤. 이겨봐도 이제 요 근래 좀 이긴 거지 그 전에 못 이겨봐. 삐쭉삐쭉 삐쭉삐쭉. 그래도 왕들인데, 어휴, 쟤, 쟤들 무서운 애들인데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다 눕혀놓고 발로 밟으라고 그럽니다. 가서 발로 밟으라는. 왕들이고 뭐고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모든 자들은 왕이고 뭐고 우리 손에 다 밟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나 나와서 밟어. 그러니까 가서 밟고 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별거 아니네. 이놈들 별거 아니네. 이거 뭐 별거 아니네. 아이고, 뭐 하니까 이겨지네. 아이고, 그 여호수아 말 듣고 나가니까 되네. 하면 되네. 케이씨큐가 하면 되네. 우리가 하면 이길 수 있구나. 여러분, 이것들을 우리 자녀들한테 가르쳐주는 겁니다. 어디 가서도요, 키 작아도 동양인이라고 해도 딱 가서 그냥 뭐 붙을 일 있으면 가서 그냥 확 붙고 이래갖고 그 내가 너한테 이길 수는 없어도 너도 한 대 맞아야 된다. 그런 각오로 나가. 내가 너를 이길 수는 없지만 너도 나하고 싸우면 너도 한 대 맞는 거야. 그렇게 하고 나가야죠. 가서 무슨 소리 한마디 들으면 삐죽 해갖고 저기 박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여러분, 우리가 이것들을 다 이 저주들을 풀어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서 저는요, 우리 아니, 우리 자녀들한테는요 좀 과장함. 이번에 우리 와보라 전도 집회도 중요하지만 우리 Fall Family Festival 할 때 몇 명 올 수, 몇 명 우리가 부를 거냐? 오백 명 부릅시다. 오백 명. 오백 명 올까요, 안 올까요?
감사합니다. 저는 말은 했지만 설마 오백 명 오겠냐? 오백 명이 설마 오, 야, 오백 명이, 오백 명이면 우리 지금 중고등부 애들 다 합친 것보다 다섯 배가 더 많은데 오백 명. 그래 여러분, 그렇게 아이들한테 걱정하지 마라. 안 오면 어떠냐? 안 오면 우리가 다섯, 오 인분씩 먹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이 아이들에게요, 그 이런 거 있습니다. 우리는 안 된다. 우리 집안은 이 꼴이라서 안 된다. 우리 집안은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안 될 줄 알았어. 거봐, 나 안 될 줄 알았어. 우리 교회 원래 그런 교회예요. 우리는 안 돼요. 이게 다 뭐예요? 예, 그 지금 그 우박이 떨어지는 그것을 보고도, 우박이 떨어지는 거 보고 나면 이제 겁이 없어져야 되는데, 그러고 나서도 겁을 떨고 있으니까 여호수아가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나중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에 뭐라고 그래요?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가서 밟아버리라는 겁니다. 속히 그 사단을, 그 사단의 모든 권세들을 여러분의 입술로 망령되이 우리는 안 돼, 우리는 졌어, 우리는 할 수 없어, 우리는 해봐야 안 돼, 우리는 메뚜기야, 우리는 안 될 거야, 우리는 하면 큰일 날 거야, 우리 해가지고 이거 지면 어떡하냐. 지는 질 때는 지더라도요, 뭐예요? 가서 그 모든 왕들의 머리를 밟으라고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 오늘, 오늘 딱 예배 끝나고 나가시면서요, 뭐예요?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리라. Romans sixteen, nineteen 그 막 노래도 있잖아요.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뭐예요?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여러분, 이런 승리의 역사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이기셨어요. 승리하셨습니다. 이미 다 밟아 놓으셨습니다. 우박을 보낼 준비하고 계십니다. 태양도 멈추게 하십니다. 달도 멈춰 있어요. 나가서 싸워서 이기면 됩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여러분의 공동체, 우리 공동체, 또 우리 가정 가운데, 특히 우리 자녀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되는 집안은요, 그냥 괜히 그냥 이 어깨에 힘 들어간 집안들이 있습니다. 아빠도 얼굴에 힘이 탁 들어가요. 어이구, 오늘은 주님이 어떤 은혜를 주실까? 엄마도 그냥 괜히 이쁘지도 않은데 어, 자기가 제일 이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엄마, 내가 엄마가 얼마나 이쁜 줄 아냐. 자식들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우리 가정 축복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가정은 된다는 거예요. 아빠, 아빠 힘들어도 우리 가정 됩니다. 걱정하지 마. 조금만 더 세탁소 조금만 더 해주세요. 조금만 더 사업해 주세요. 우리 다 됩니다. 우리가 대학만 졸업하면 우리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 우리 아이들 가운데 충만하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와중에도요, 말씀대로 실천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이제 이 막 이제 발로 밟고 전쟁하는데요. 우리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해질녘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야, 이 말씀을 제가 읽으면서요, 지금 여호수아는요, 지금 앞에는 피가 튀고 뒤에는 달이 멈춰 있고 나가가지고 우박에 맞은 백성들이 지금 막 널려 있고, 이제 갖고 이제 승리했으니까 이제 승리 이거 처리해야 되고 왕들 죽이고 이런 상황에 있는데요. 이 난리통에서도 뭐예요? 신명기 말씀처럼 목에 이제 나무에 매달은 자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해가 지기 전에 이제 다 끌어내려서 장사를 지내줘야 되는 그 유대 그 예수 하나님의 명령이 있죠. 이 난리통에도 그 왕들 비록 적군이지만 다시 끌어내가지고 그 굴에다가 장사 지내주는 겁니다. 이게 뭐냐 여러분? 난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전쟁 끝나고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전쟁 끝난 상태에서 누가 뭐 먹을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녁 되면 다 어떤 시체라도 다 내리라고 그랬으니까 뭐예요? 저녁 되니까 회의하는 게 아니고 다 일단 끌어내려서 그들을 다시 장사 지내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여호수아가 진짜 철저하게 훈련받았구나. 광야에서 철저하게 훈련받았고, 모세라고 하는 정말 좋은 지도자 아래서 훈련받았고, 여리고성 앞에서 훈련받았고, 여리고성 돌면서 훈련받았고, 아이성에서 실패하면서 훈련받았고, 아이성에서 다시 성공하면서 훈련받았고, 아간을 돌로 치면서 훈련받았고, 이제 이 모든 훈련의 그 뭐, 끝이 뭐예요? 훈련의 끝이 뭡니까? 네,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무조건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백 배 낫습니다. 왜? 여러분, 순종은요 누가 할 수 있냐? 다 그거 한 사람만 할 수 있어요. 저는 기도할 때 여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저와 함께 우리 이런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삼 일, 사 일 동안 우리가 이 기본을 발표보면서 참 주님이 주시는 엑스트라 인생의 어떤 뭐죠? 축복을 바라봅니다. 여기 새벽에 무릎 꿇고 계신 분들, 제가 봐도 이렇게 이쁘고, 좀 이런 표현에서 죄송하지만 어르신들한테, 목회자인 제가 봐도 너무 이뻐서 내가 뭐 줄 수만 있으면 그냥, 근데 줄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뭐라도 하나 이렇게 딱 빼봐가지고 있으면은, 야, 그래서 하나씩 그냥 다 나눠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씩 다 한 분씩 한 분씩 다 나눠드렸으면 좋겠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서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로 기브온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기브온입니다. 여러분이 여호수아 generation입니다. 여호수아 같이 오늘 사단을 발 아래 놓고 이기시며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교회가 이렇게 반드시 여호수아처럼 일어설 줄 믿습니다. 사단을 발로 밟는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끝까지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말씀처럼 이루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아버지 원수 마귀 사단을 발로 밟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그 순종의 제사를 주님 앞에 드리는 여호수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갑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